그 엉덩이 필러 제거, 골반 필러 제거, 이런 데 있어서 중요한 점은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는 안전이죠. 뭐 기본적으로 안전해야 돼요. 그 흉터가 생기고 함몰이 생기더라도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 상황이 또 있죠. 네, 그런 상황이 있는 건데, 웬만하면 기본적으로는 흉터를 적게 남기고 함몰도 거의 안 되게 만들고, 함몰이 거의 안 되게 만들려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그 병변만 보고 제거를 해야 돼요. 근데 그 엉덩이랑 그 골반 만져보고서 여기에 필러가 있으니까 제거해야지, 뭐 함몰이 안 되게 해야지, 정상 조직을 보존해야지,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. 기본적으로는 리얼 타임으로 초음파를 계속 보면서 제거를 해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그 수술 전에 뭐 CT를 찍든 MRI 찍든 뭐 초음파를 찍든 미리 머릿속에 다 그 디자인을 하고서 들어가죠, 수술할 때. 근데 그래도 리얼 타임으로 초음파를 보면서 그 수술기구 같은 걸 써서 또 석션기를 쓰든 그런 식으로 제거를 해야 돼요. 네. 그래야지 안 그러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죠. 주변에 혈관들도 되게 많아요. 엉덩이는 다리 쪽으로 가는 혈관들도 있고, 그래서 정말로 위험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출혈이 굉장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야 돼요. 게다가 또 어떤 분들은 그 엉덩이 보형물을 넣었던 분들도 있어요. 그러면 엉덩이 보형물 주변에 뭐 그 물이 고인다거나 아니면 염증이 고인다거나 또는 엉덩이 보형물을 넣었다가 뺀 분들도 꽤 되거든요. 그런 분들은 그 공간이 또 비어져 있어요. 그럼 거기에 또 필러가 따라 들어가기도 해요. 그러면은 그게 엉덩이 바로 밑이기 때문에 근육과 근육 사이라서 사실은 근육은 통증도 꽤 있을 수가 있고 출혈이 될 수가 있어요. 피가 날 수가 있어요, 근육은. 그래서 근육을 건드릴 때 되게 조심해야 돼요. 초음파를 계속 보면서 근육과 근육 사이로 들어가서 물을 집어넣든지 뭐 마취제를 집어넣든지 그런 식으로 벌려놔요. 벌려놔서 안전거리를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술기구나 뭐 다른 것들을 석션기나 목을 집어넣어가지고 막 빨아내는 거죠. 또 긁어낼 때 너무 세게 긁어내면은 정상 조직이 손상받으니까 초음파를 보면서 어느 정도까지만 갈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돼요. 그걸 그때그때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시간이 사실 조금 걸려요.